혹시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나서 깜짝 놀란 적이 있으신가요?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넘기셨나요? 이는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닙니다. 다리 경련은 몸이 보내는 중요한 건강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45년 경력의 응급의학과 전문의 박재현입니다. 응급실에서 수많은 생명을 다뤄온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리자면 다리 경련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들 중 일부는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은 단 3초 만에 이 통증을 멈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정 부위를 정확히 누르면 극심한 통증이 즉시 완화됩니다. 더 중요한 점은 이 경련이 단순한 근육 문제뿐 아니라 더 심각한 건강 문제의 징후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영상에서 그 원인과 해결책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사라지기 전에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이 정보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지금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의 건강 관련 영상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간단합니다. 짧은 시간의 시청이 여러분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유용하다고 느끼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클릭 한 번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공유하여 함께 건강한 삶을 누리세요. 먼저 다리 경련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의학적으로 이를 야간다리 경련이라고 부릅니다. 이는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특히 밤에 잠을 자다가 종아리, 발가락 또는 허벅지 근육이 굳어지며 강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응급실에서 자주 듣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갑작스럽고 날카로운 통증입니다. 환자들은 근육이 돌처럼 단단해졌다고 표현합니다. 둘째, 근육이 뻣뻣해지는 느낌입니다. 경련 부위를 만지면 딱딱하게 굳은 상태를 느낍니다. 이 통증은 몇 초에서 몇 분까지 이어질 수 있으며 보통 1분 이내에 풀리지만 길게는 10분 이상 지속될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야간 다리 경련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난주 70대 여성 환자가 새벽 3시에 경련으로 응급실을 찾았는데 이는 심각한 혈액순환 문제의 신호였습니다. 그렇다면 다리 경련은 왜 생기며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오늘 소개할 3초 해결법은 매우 효과적이니 끝까지 시청하며 따라해보세요. 야간 다리 경련의 원인을 이해하는 것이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45년간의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주요 원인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근육의 과도한 사용입니다. 하루 종일 서 있거나 갑작스럽게 많이 걸으면 근육이 피로해져 밤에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잘못된 수면 자세입니다. 무릎을 구부리거나 발끝을 아래로 향한 채 자는 습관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런 자세는 종아리 근육을 긴장시켜 경련을 유발합니다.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거나 발끝을 아래로 누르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 셋째, 수분과 전해질 부족입니다. 특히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 같은 전해질이 부족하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리거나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경련 위험이 커집니다. 넷째, 노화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고 신경 전달 기능이 약해지면 60대 이후 경련 빈도가 증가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관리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약물 부작용입니다. 이뇨제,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하는 분들에게 경련이 자주 나타납니다. 이뇨제는 칼륨을 배출하고 일부 혈압약은 근육 수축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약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여섯째, 혈액순환 장애입니다. 이는 특히 주의해야 할 원인입니다. 당뇨병, 말초혈관 질환, 정맥혈전증 등이 있으면 다리로 가는 혈류가 원활하지 않아 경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년에 65세 남성 환자가 야간 다리 경련으로 응급실을 방문했는데 검사 결과 심각한 혈관 막힘이 발견되어 즉시 수술을 받았습니다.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적절한 응급대처와 예방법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핵심 응급대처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알려드릴 3초 마법 지압법은 매우 효과적이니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다리 경련이 발생했을 때 대처법에 따라 통증의 지속시간과 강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45년 응급실 경험을 바탕으로 검증된 4단계 응급대처법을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야간 다리 경련 완화와 예방 비법. 정확한 순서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니 끝까지 주의 깊게 따라와 주세요. 1단계 발끝 당기기. 경련이 시작되면 먼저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보세요. 무릎을 곧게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 방향으로 끌어당기세요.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약 30초간 꾸준히 유지하면 근육이 풀립니다.
혼자 하기 어렵다면 벽을 이용하세요. 발바닥을 벽에 대고 몸을 앞으로 기울이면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특히 종아리 경련에 효과적입니다. 2단계 스트레칭과 마사지. 발끝 당기기로 급한 통증이 가라앉으면 부드럽게 마사지를 시작하세요. 종아리 근육을 아래에서 위로 천천히 주물러주고 발바닥도 함께 문질러주세요. 특히 아킬레스건 주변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적당한 힘으로 5에서 10분간 마사지하세요. 근육이 점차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3단계 3초 마법 지압법. 이제 핵심 비법인 승산혈 지압법입니다. 이 방법은 다리 경련을 빠르게 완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승산혈은 종아리 뒤쪽 중앙, 가장 볼록한 부분에서 손가락 두 마디 아래에 위치합니다. 지압법은 간단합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승산혈을 찾아 수직으로 깊게 눌러주세요. 3초간 꾹 누른 뒤 1초 쉬는 과정을 5번 반복하세요. 압력은 약간 아플 정도로 조절하되 참을 수 있는 강도로 유지하세요. 너무 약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세면 근육이 긴장할 수 있습니다. 제대로 하면 시원한 느낌이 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지난주 75세 여성 환자에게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이렇게 효과적인 줄 알았으면 진작 했을 텐데요. 라며 기뻐하셨습니다. 4단계 온찜질. 마지막으로 온찜질을 해주세요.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을 경련 부위에 10에서 15분간 올려놓으세요. 온찜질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핫팩이 없다면 따뜻한 물에 적신 수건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단, 화상을 피하려면 온도를 적절히 조절하세요. 이 4단계 응급대처법을 순서대로 실천하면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10분 이내에 빠르게 완화됩니다. 영상 후반부에서는 응급실에 가야 할 위험 신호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정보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하지만 응급처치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지금부터 야간 다리 경련을 예방하는 실용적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경련 빈도를 크게 줄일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야간 다리 경련은 치료보다 예방이 훨씬 중요합니다. 45년간의 응급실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올바른 수면 자세 유지. 수면 자세는 다리 경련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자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무릎을 구부리거나 발끝을 아래로 향하게 엎드려 자는 것은 피하세요. 무거운 이불이나 꽉 조이는 옷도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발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이도록 이불을 느슨하게 덮어주세요. 무릎 아래에 베개를 받쳐 다리를 살짝 올리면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침대 끝에 발을 대고 자는 습관은 발목을 꺾이게 해 경련을 일으킬 수 있으니 발이 자연스러운 중립 위치를 유지하도록 하세요. 두 번째, 취침 전 스트레칭 루틴. 잠들기 전 5에서 10분간 간단한 스트레칭은 경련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기본적인 종아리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손을 벽에 대고 한쪽 다리를 뒤로 뻗으세요. 뒤쪽 발꿈치를 바닥에 붙인 채 30초간 유지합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 3회씩 반복하세요. 앉아서 하는 스트레칭도 유용합니다. 다리를 뻗고 앉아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며 30초간 유지하세요. 무릎은 굽히지 말고 곧게 펴야 합니다. 발목 돌리기도 도움이 됩니다. 누워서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10회, 반시계 방향으로 10회 돌리세요. 이 간단한 스트레칭은 혈액순환을 돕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세 번째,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섭취. 하루에 물을 얼마나 마시고 계신가요? 성인은 하루 1.5에서 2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여름철이나 운동 후에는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전해질도 중요합니다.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의 수축과 이완이 원활하지 않아 경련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야간 다리 경련 예방과 응급 대처법. 세 번째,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섭취. 계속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 마그네슘이 많은 견과류, 칼슘이 함유된 유제품을 적절히 섭취하세요. 특히 바나나는 다리 경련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단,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과도한 수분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이는 경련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생활습관 개선. 금연과 금주는 혈액순환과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담배와 술은 혈류를 방해하고 근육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잠들기 전 음주는 탈수를 유발해 경련 위험을 높입니다. 카페인 섭취도 주의하세요. 과도한 카페인은 탈수와 근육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오후 2시 이후에는 커피나 차 같은 카페인 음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다리 혈액순환 개선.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서 있는 분들은 1시간마다 5분씩 다리 운동을 하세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거나 종아리 근육을 가볍게 수축시키는 동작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이러한 간단한 운동은 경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복용 약물 점검. 복용 중인 약물이 있다면 의사와 상의하세요. 특히 이뇨제, 혈압약, 콜레스테롤 약은 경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을 임의로 중단해서는 안 되지만 경련이 심하다면 의사와 약물 조정 가능성을 논의하세요. 복용 시간 변경이나 다른 약으로의 전환만으로도 증상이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 같은 영양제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섭취하세요. 이 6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야간 다리 경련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법을 따랐음에도 증상이 지속되거나 악화된다면 병원 방문을 고려해야 합니다. 이제 응급실에 가야 할 위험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중요하니 꼭 기억하세요. 야간 다리 경련은 대부분 집에서 관리할 수 있지만 때로는 심각한 질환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45년 응급실 경험을 바탕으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위험 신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자주 묻는 질문을 정리했으니 끝까지 시청해 모든 정보를 챙기세요. 첫 번째, 경련 빈도와 강도 증가. 처음에는 드물던 경련이 점점 잦아지거나 낮에도 자주 발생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경련이 생긴다면 혈관 질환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련이 강해지거나 하루 여러 번 반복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다리가 저리거나 힘이 빠지는 증상이 동반된다면 더욱 빠르게 대처해야 합니다. 두 번째, 약물 복용 후 경련 심화 및 기타 부작용. 새로운 약을 시작한 후 경련이 심해졌다면 약물 부작용을 의심하세요. 이뇨제, 스타틴계 약물, 일부 혈압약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경련뿐 아니라 근육통, 피로, 어지럼증, 구토 등이 함께 나타난다면 즉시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약물 부작용은 전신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갑작스러운 다리 붓기와 열감. 경련과 함께 한쪽 다리가 갑자기 붓고 뜨겁게 느껴진다면 심부정맥 혈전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이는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입니다. 장시간 앉아있거나 수술, 장거리 여행 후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특히 위험합니다. 혈전이 폐로 이동하면 폐색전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 즉시 병원으로 가세요. 네 번째, 경련 부위의 멍과 지속적인 통증. 일반적인 경련은 몇 분에서 몇 시간 안에 사라집니다. 하지만 경련 부위가 멍처럼 변색되거나 며칠간 통증이 이어진다면 근육 손상이나 혈종을 의심해야 합니다. 경련 부위를 만졌을 때 단단한 덩어리가 느껴지거나 피부색이 변한다면 방치하지 마세요. 합병증을 예방하려면 병원 검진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경련과 함께 마비나 감각 둔화. 경련과 함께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감각이 무뎌진다면 신경계 문제를 의심하세요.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하게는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경련과 함께 언어장애, 안면마비, 심한 두통이 동반된다면 즉시 119에 연락하세요. 이 위험 신호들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해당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 없이 응급실을 방문하세요. 응급실에서 필요한 검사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고 치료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위험하지 않으며 앞서 소개한 예방법과 응급대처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 자주 묻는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야간 다리 경련 FAQ 및 마무리. 질문 1. 운동이 다리 경련을 더 자주 일으키나요? 좋은 질문입니다. 운동과 다리 경련의 관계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갑작스럽게 운동량을 늘리거나 과도한 운동을 하면 근육 피로로 인해 야간 다리 경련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운동은 오히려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경련 빈도를 줄여줍니다. 수영, 걷기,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이 특히 유용합니다. 중요한 점은 운동 전후 충분한 스트레칭과 수분 섭취입니다. 운동 중 땀으로 전해질이 손실되면 경련 위험이 커지므로 물을 충분히 마시고 바나나처럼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질문 2. 다리 경련 예방에 좋은 음식은 무엇인가요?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칼륨이 많은 음식입니다. 바나나가 대표적이며 감자, 고구마, 시금치, 아보카도도 효과적입니다. 특히 잠들기 전 바나나 한 개는 경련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견과류, 녹색 잎채소, 생선 등이 근육 이완을 돕습니다. 셋째, 칼슘이 함유된 음식입니다. 우유, 요구르트, 치즈, 멸치, 뼈째 먹는 생선이 좋습니다. 반면 카페인, 알코올, 짠 음식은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유발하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질문 3. 혈액순환제나 영양제 복용이 효과적인가요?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 혈액순환제나 영양제를 무작정 복용하기보다는 정확한 진단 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그네슘 영양제는 연구를 통해 야간 다리 경련 예방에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하루 200에서 400mg을 의사와 상의 후 복용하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사람에게 혈액순환제가 큰 효과를 주기는 어렵습니다. 영양제에만 의존하지 말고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병행하세요. 질문 4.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안전한가요? 네, 승산혈 지압은 매일 해도 안전합니다. 오히려 예방을 위해 매일 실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하루 2, 3회, 특히 취침 전 5분 정도 지압하면 다리 근육 긴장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경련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TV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 습관적으로 해도 좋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근육이 긴장할 수 있으니 적당한 압력을 유지하세요. 피부에 상처나 염증이 있는 부위는 피해야 합니다. 임신 중이라면 지압 전 의사와 상의하세요. 일부 지압점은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압 시 3초 누르고 1초 쉬는 리듬을 지키며 양쪽 다리를 번갈아 하세요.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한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질문 5. 어린이, 임산부, 고령자도 응급처치법을 사용할 수 있나요? 연령대에 따라 약간 다르게 접근해야 합니다. 어린이의 경우 성장기에는 다리 경련이 드물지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지만 지압은 성인보다 약한 압력으로 해야 하며 아이가 통증을 느끼면 즉시 멈추세요. 온찜질은 화상 위험이 있으니 낮은 온도로 조심히 사용하세요. 임산부는 임신 중 다리 경련이 흔합니다. 스트레칭과 마사지는 안전하지만 강한 지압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복부에 압력을 가하는 자세는 피하고 옆으로 누워 스트레칭하세요. 일부 지압점은 자궁수축을 유발할 수 있으니 의사와 상의 후 진행하세요. 고령자는 오늘 소개한 모든 응급처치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관절이 뻣뻣할 수 있으니 스트레칭을 부드럽게 하고 피부가 약할 수 있으므로 지압 시 세게 누르지 마세요. 모든 연령대에서 증상이 심하거나 자주 반복되면 의사와 상담이 필수입니다. 특히 어린이나 임산부에게 경련이 지속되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병원을 방문하세요. 지난 2시간 동안 야간 다리 경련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45년간의 응급실 경험에서 느낀 점은 많은 분이 다리 경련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다시 강조하지만 야간 다리 경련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으며 경우에 따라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경련이 심해지거나 다른 증상이 동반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하지만 대부분의 야간 다리 경련은 예방과 관리로 충분히 다스릴 수 있습니다. 3초 마법 지압법을 기억하세요. 승산혈을 3초 누르고 1초 쉬기를 5번 반복하면 급성 통증을 빠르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
6가지 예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경련의 80% 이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오늘 밤부터 올바른 수면 자세를 유지하고 취침 전 간단한 스트레칭을 시작하세요. 승산혈 지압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겠습니다. 특히 나이 드신 부모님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야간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이 공유한 정보가 누군가의 건강, 나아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구독 알림을 설정하면 새로운 건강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과 건강한 삶을 위해 응급의학과 전문의 박재현이 항상 응원합니다.